자, 얘는 A의 팔분의 일 승의 제곱 마이너스 B의 팔분의 일 승의 제곱이죠. 이거 두 개만 먼저 보는 거야. 그러니까 얘는 A, A의 사분의 일 승 되고 B의 사분의 일 승 된단 말이야. 거기다가 이번엔 또 누구? 얘 갖다 곱하는 거지. 그럼 얘는 A의 사분의 일 승의 전체 얼마? 제곱. B의 사분의 일 승의 제곱. A의 이분의 일 승 마이너스 B의 이분의 일 승. 이렇게. 돼요? 다시 얘랑 곱하는 거죠? A의 이분의 일 승, B의 이분의 일 승에 A의 이분의 일 승, B의 이분의 일 승. 그럼 쟤는 A 이분의 일 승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이분의 일 승의 제곱이니까 A 빼기 B가 되죠. 따라서 백에서 십을 빼니까 답은 구십이다. 오 번.